안녕하세요. 저는 엄마의 서재 매니저 유현빈입니다. 요즘에 엄마들은 집에서도 회사에서도 책임감 있고 열정적으로 아주 많은 일들을 하고 계시는데요. 저희 일룸에서는 가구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단순히 가구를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가구를 사용함에 있어서 그분들의 일상이 더 풍요로워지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래서 엄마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드리고 싶어서 엄마의 서재를 만들게 됐고, 가장 중요한 자신의 성장을 위해 필요한 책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책과 함께하는 쉬는 엄마들의 공간이어서 엄마의 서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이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린다면, 입장을 하실 때 저희가 회원이신지 비회원이신지를 여쭤봅니다. 회원이신 경우에는 일룸 회원 가입을 하신 분들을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분들은 저희가 2,000원 할인해서 4,000원에 이용하실 수가 있고, 회원 가입이 불편하신 분들도 입장이 가능하신데요. 6,000원을 내주시면 입장료 안에 주차비 2시간과 그리고 음료, 쿠키 다 포함되어 있는 금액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 이 금액 안에는 기본적으로 3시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저희가 노트북 사용을 편리하게 하실 수 있는 빅테이블이 마련되어 있고, 또 혼자 조용히 휴식을 하거나 책을 조용히 읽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리클라이너가 설치되어 있는 혼자만의 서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분과 함께 오셔서 책을 읽거나 담소를 나누실 수 있게 편하게 만들어져 있는 소파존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그냥 자유롭게 여성분들이 쉬시는 공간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엄마의 서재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운영하고 있는데요. 월, 화, 수, 금요일은 오픈이 8시 반부터 마감이 5시 반까지 고객님께서 오실 수가 있으신데, 워킹맘들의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 목요일 날에는 오후 저녁 8시까지 오픈을 하고 있으니 그때 오시면 됩니다. 저희 오픈이 8시 반에 오픈을 하고 있는데요. 정상적인 학교 운영이 이루어지게 되면 8시 반부터 많이들 오세요. 아이들 등교를 하고 오시긴 하는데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약간 학교의 시간이 불안정하다 보니 10시부터 1시 사이가 많이 많고, 그리고 또 3시부터 5시 사이에 고객님들이 많이 방문하고 계십니다.
엄마의 서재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공간은 아무래도 혼자만의 서재에서 편안하게 누우시면서 쉬시는 공간이 제일 인기가 많고, 두 번째로는 또 많은 분들이 작업을 하러 오시다 보니 빅테이블이 인기가 많습니다. 책도 저희가 문학책이 가장 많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책도 문학책이 가장 인기가 많고, 그 다음으로는 또 다양하게 역사 쪽, 마케팅 쪽도 인기가 많은 편입니다. 네, 다른 카페들과 다르게 엄마의 서재는 아빠들과 아이들이 입장이 안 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어머니들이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쉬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부득이 엄마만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아쉬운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간혹 테마 형식으로 여름방학 때는 아이들이 입장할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아이들이 읽을 수 있는 프로그램과 그리고 책들도 마련해서 그 시간에 오시면 또 아이들이 참여하실 수가 있고, 또 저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멈춰 있긴 하나 가족 프로그램들이 있기 때문에 아빠들도 이용하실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매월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만 김영하 작가님부터 서정시인의 대표적인 문태준 작가님과 여성 여행 작가로서 대표적인 손미나 작가님까지 다양한 작가님들께서 저희 엄마의 서재에 많이들 오셔서 세미나를 열어주고 계셨습니다. 저희는 매월 다르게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고 기획이 되는데, 최근에는 코로나 여파로 많이 힘드신 어머니들을 위해서 좀 힐링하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리고자 예쁘지만 단순한 자수 one day class를 진행을 했고, 그로 인해 많은 분들이 한 머리를 좀 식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저희 엄마의 서재에 오시는 분들은 정말 이 공간을 정말 많이 사랑하시고 자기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그분들과 인연이 다 특별한데요. 그 중에서도 한 분이 떠오르시는 분이 있기는 합니다. 엄마의 서재를 탐방하러 대만 분들이 오셨었을 때 통역사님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공간을 너무 소개하고 싶으신 마음에 적극적으로 통역도 해주시고 소개도 해주시고, 그래서 그분은 정말 누가 봐도 사명감을 <laughs> 가지고 하시는 분이셔서 저는 그분들을 볼 때 그분이 가장 인상 깊었고, 그런 분들을 보면서 저희가 작은 일이라도 감사히 하며 이 공간을 이끌어가야겠다는 다짐을 또 해보았습니다. 저희 엄마의 서재에 많이 많이 방문해주세요.
해주세요.
<laughs>